좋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가신 그 길 동일하게 제자된 우리가 걸어갈 때 하늘의 영광을 덧입고 가기를 원합니다. 하늘을 덧입은 자만이 이 길을 능히 승리하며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덧입는 이 새벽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중에 예, 일 절부터 예, 일 절, 이 절 읽고 예, 팔 절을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 앞에 변형되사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같이 휘어졌더라. 뛰어넘으셔서 팔 절 읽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 <clears throat> 내게 하늘이 와야 예, 땅을 이긴다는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 예, 이 부활의 영광이 내 속에 임하지 않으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없다는 거예요. 땅만 바라보면 예, 땅을 이길 수가 없고 예, 하늘이 내 속에 내려와야, 그 영광이 와야 땅을 우리가 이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예, 따로 어디에 가세요? 예, 높은 산에 이렇게 가세요. 이제 우리도 예수님이 예, 따로 데리고 가는, 높은 산에 데리고 가는 요 세 제자처럼 예, 우리도 주님의 이렇게 예, 핵심 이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제자가 되어서 따로 이제 높은 산에 이렇게 이제 올라가신 이유가 뭐냐면, 요게 이제 훈련입니다. 훈련. 주님께서 어, 제자가 뭐냐 했을 때 늘 주님 옆에 이렇게 함께 있는 자가 제자입니다. 예.
주님이 높은 산에 이제 가자 그러면 같이 이렇게 기꺼이 따라가는 자가 제자라는 거예요. 저 높은 데 왜 가요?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이 나의 주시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자, 신앙 고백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 간증이 있는 자는 신앙 고백이 이게 쉬워요. 그런데 간증이 없으면 이 고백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자, 주님이 주인 된 자, 주님이 예, 나의 그리스도인 자, 하나님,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자는, 신앙 고백하는 자는 이제 제일 이게 이제 쉬운 게 뭐냐면 이제 요 이제 주인이 이렇게 이제 바뀐 거라 그랬잖아요. 주인 바뀐 자에게 특징이 뭐냐면 오늘 여기도 이렇게 딱 나오는데, 자, 이제 이 절을 보십시오. 이 절. 자, 읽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뭐 되사요? 변형되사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과 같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그러죠. 이게 이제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보여줘요? 이 제자들을 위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지금 가지만 요 고난 뒤에 주님이 지금 이 모습을 위해서 지금 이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있는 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안 보이면 예, 고난의 종으로 가는 이 길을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제 제일 먼저 요게 이제 우리들에게 뭘 이렇게 이제 보이냐, 많은 영광을 보여주는 이게 이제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의 그 영광이 내 속에 안 오면 지금 땅에 있는 이 힘든 예, 십자가의 길을 내가 걷는 것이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들 뿐만 아니라 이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주님께서 첫 번째 이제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 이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뭘 듣느냐? 예. 자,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 읽겠습니다. 말할 때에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러죠. 예, 이제 제자에게는 이제 그 영광이 나타나요. 이게 제자예요. 그리고 이 제자에게는 여기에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 제자가 들어야 될 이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메시지를 여러분이 듣고 이걸 가진 자가 이게 제자예요. 그리고 이 제자는 자, 그 위에 보시면 삼 절을 이제 보세요. 읽겠습니다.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기를 그러죠. 자, 모세 율법을 대표하고 그리고 엘리야 예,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율법에서 말하던 그리고 예, 선지서에서 말하던 예, 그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주님이 보이시지요. 예, 이 제자에게 이렇게 보이시는 중요한 이유는 자, 이 말씀하시는 이, 이분이 자, 십삼 절을 뛰어넘습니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 마느라 예, 깨달으니라 그러죠. 요 말씀이 깨닫는 자가 예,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이렇게 깨닫는 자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들에게 이제 보세요. 이게 이제 변화산 사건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변화산 사건이 있듯이 주님께서 이 사건을 왜 제자들에게 이걸, 예, 이 사건을 만나게 하시느냐. 자, 내 인생에도 사건이 와요. 예, 이 사건이 딱 왔을 때에 이제 이 사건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이 사건이 왔느냐. 예, 뭐가 돼야 되느냐면 해석이 돼야 돼요, 사건이. 그리고 이 사건 속에서 이제 여러분이 뭐가 돼야 되느냐 하면 따라합니다. 내 죄가 보여야 됩니다. 예, 이걸 내 죄를 안 보고 자꾸 남의 죄만 보는 거예요. 네가 문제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내가 문제예요. 남의 죄가 보이는 내 죄가 안 보이면 이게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면 내 죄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가 안 보이면 뭐냐면 내 속에 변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예, 요 사람들이 바리새인이고 사두개인으로 이렇게 종교인으로 전락하는 거예요. 변화가 없어요.
누가 변화가 되느냐? 내 죄가 보여야 되는 거예요. 내 죄가. 그러니까 이 죄가 이렇게 보이기 위해서 오늘 여기 있는 이 제자들이, 자 보세요. 깨달았지요. 깨달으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지금 이 변화산 이 사건, 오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데, 내게 따릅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왜 이 말씀을 하시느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들어야 될 메시지가 뭐고 여기서 내가 뭘 깨달아야 되느냐? 그리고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 이걸 여러분이 계속 보셔야 돼요. 그냥 이거 읽었다. 어쨌다는 거 읽었어. 그러니 내 말씀 안 되게 되면 그냥 학교 가서 내가 이제 공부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낫겠지만 그냥 그게 끝이라. 읽었다. 그러니 이 말씀이 내 말씀 안 되면, 내 삶에 이게 역사로 이렇게 안 되게 되게 되면 이 말씀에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오늘도 내가 먼저 경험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보십시오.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여기 있는 팔 절이에요. 자, 다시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더라. 예. 그러니까 예수만 보이더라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만 보이더라. 예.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예수님만이 보여야 돼요. 근데 우리는 예수만 보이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목적하고 이렇게 가는 게 뭐냐면, 자, 잘 보십시오. 예. 첫 번째는 따릅니다. 가족. 예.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 이제 가족입니다. 가족. 그리고 또 일. 두 번째가 여러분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족, 일, 요, 요 일 속에 이 돈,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 가족 속에서 뭐가 보여야 되느냐? 예수가 보여야 돼요. 예, 일하면서도 누가 보여야 돼요? 예, 예수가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예수가 안 보이면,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왜 여기에 데리고 왔느냐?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데려왔어요. 자, 예수님이 지금 산에 오르셨죠? 높은 산에 오르셨지요? 자, 거기서 높은 산에 오르셨는데 거기서 뭘 받느냐면 변형되신, 예, 변, 여기는 말씀에 보면 이 절에 보면 변형되사 그랬죠. 그리고 영광의 주, 부활의 주님을 여기서 새롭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에 대한 눈이 자꾸 열어져야 돼요. 그래 이 눈이 자꾸 안 열어지게 되면 뭐냐면 내가 전에 알고 내가 경험한 이게 다라. 예. 제자들의 지금 여기에 이 사건이, 예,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이 땅에 계실 때 제일 놀라운 사건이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십칠 장 이 사건이에요. 이 사건이 제일 엄청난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을 이렇게 봐도 그냥 그렇게 불가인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왜 지금 여기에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느냐? 거기서 예, 놀라운 이 영광을 보여주셨느냐? 그리고 지금 다시 땅에 내려오지요. 이게 이제 큰 흐름을 먼저 딱 잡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느냐? 여기 목적이 딱 나오는데, 자, 그게 여기에 구 절에 나와요. 구 절. 자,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지금 내려올 때에 그러죠. 예, 산에 올라간 거는 내려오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온다는 말이 뭐냐면 이제 내려와서 뭘 하느냐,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거 때문에. 자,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러죠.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그러죠. 인자가 지금 죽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러 가는 거예요. 자, 죽으러 가면 죽는 것이 끝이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죽음 다음에, 자, 따라합니다. 영혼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 영혼의 세계가 그게 삼 절에 아까 얘기했던, 여기 누구를 만나요? 모세, 엘리야 다 있는 거예요. 이들은 이미 천국에 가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보세요. 모세와 엘리야는 동시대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 모습을 이게 보는 거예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유가 있겠지요. 근데 여기 이제 베드로는 아직도 이제, 예, 고백은, 신앙 고백은 이렇게 했지만 고백대로 살 수 있는 힘도 없고, 또 그 힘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분별하는 거예요. 분별.
근데 여기 보면 사 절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러죠. 그러니 너무너무 이제 보세요. 이제 늘 우리가 이렇게 이제 부딪히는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여기에 있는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주님께서 이들에게 어마어마한 영광을 보였지요. 그러면 현실에 눈 뜨면 뭐가 기다리고 있느냐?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때는 너무 좋는데 눈앞에는 또 시푸른 이 현실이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베드로처럼 초막셋을 짓고 여기가 조사원 해가지고 안 내려가기를 원해. 주님 이것을 보여준 것은 뭐냐면 네가 이 영광 속에 네가 계속 누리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요 눈앞에 이 현실을 이겨내라는 거예요. 고난을. 근데 우리는 고난이 언제나 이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힘들잖아요. 근데 십자가에 고난 없는 영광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이 영광만 원하는데, 예, 이 고난 없는 영광은 없어요. 예수 믿으면, 예, 우리는 이 영광만 전부 다 잘 되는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잘 되는 게 뭐냐면 요 주님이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왜 주님이 보여주셨느냐? 자, 이 변화산 사건의 영광을 보여주신 이유는 뭐냐면, 예, 지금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는데, 예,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십자가의 길을 잘 걸어가기 위해서, 잘 죽기 위해서 보여줘. 이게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 이제 보세요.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이 사건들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느냐? 예. 자, 십일 절 읽습니다. 십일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이 엘리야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그러죠. 그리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직장, 우리의 이 땅 가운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요 세례 요한의 이 사역이에요. 자, 따라합니다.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예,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역할이. 그런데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자, 우리가 제일 힘들어한 부분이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와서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알지 못하고 또요. 예, 그러면 우리는 열받는 거예요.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를 안 알아준다. 내를 못 알아본다는 거라. 자, 여기 이제 보세요. 성경에 약속된 엘리야를 보내리라. 엘리야가 왔어요, 안 왔어요? 세례요한이 왔어요. 그런데 못 알아봐. 못 알아보니까 또 인정을 하지 않고 대우를 하지 않아. 그러면 이 엘리야인 요한이 열받겠지요. 예. 그리고 예수님이 왔어. 메시아가 왔어. 메시아를 못 알아봐. 알아보는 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열받겠지요. 예. 그 열받는 게 아니고 이걸 당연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요? 누구만 바라보고 가기 때문에. 예. 이 예수가 안 바라보이면 여기에 다 걸리는 거예요. 에? 내가 누군데 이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만 보여야 돼요. 나도 안 보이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더라. 이게 우리의 믿음, 제자의 믿음입니다. 예, 제자의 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지금 심어주기를 원하는 게 뭐냐면 요 부활의 믿음이에요. 부활의 믿음. 예, 이 부활의 믿음이 우리 속에 안 오면 이 길을 걸어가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보십시오. 알지 못하고 임으로 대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뭘 받으리라. 예, 지금 예수님이 예, 다 구원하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런데 구원자를 못 알아보는 거라. 힘들지요? 안 알아주는 거라. 그리고 막대하는 거라. 그렇게 대할 예수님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이 길 가요, 안 가요? 예, 이 길을 가, 이게 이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고 또 이 제자들이 걸어가야 될 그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기쁘게 가셔야 돼요. 예수님이 자원해서 가셨지요? 억지로 간 게 아니에요. 알고도 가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명자의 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제자는 거기에 마지막 절 십삼 절 보십시오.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그러죠. 제자에게 이 은혜가 옵니다. 어떤 게 은혜요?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여러분, 항상 깨달으셔야 돼요. 사건을 보면서도 깨달으셔야 되고, 예, 주님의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못 깨달아 보면 지금 내가 어디에 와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이게 안 돼요. 지금 주님이 세 제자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등산 간 게 아니지요. 등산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 주님과 함께 가는 이 높은 곳으로 우리도 주님을 우리를 이렇게 초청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에 이 간 사람들 잘 보십시오. 누구를 데리고 갔느냐? 베드로, 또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갔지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이제 초대교회 이제 최고 지도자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야고보는 최초의 순교자가 돼요. 그리고 이제 요한은 예, 끝까지 예, 마지막까지 예, 제일 마지막에 남아서 이제 뭘 완성하느냐? 요한계시록을 예, 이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계시를 완성시키는 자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이제 주님의 이제 핵심 제자라 그럽니다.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셔서 이걸 보여주세요. 이게 나중에 이제 한 군데만 이제 찾아볼게요. 베드로 후서를 잠깐 보세요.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여기에 나옵니다. 자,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이제 잘 보세요. 아, 십육 절부터 먼저 보셔야 되는데 십육 절 끝에 보시면 우리는 그의 크신 뭘요? 위엄을 친히 본자라 그랬죠. 그리고 이걸 봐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봐도 또 넘어져요. 봐도 또 다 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이걸 경험해야 이게 이제 내 것 돼요. 살아내야 내 것 된다는 거예요. 자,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예, 언제 여기 이제 변화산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 큰 영광, 그리고 요 영광에 들어가야 돼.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음성이 들려요. 그리고 요 영광 중에 임재 중에 언제나 들린다. 그러니까 이 임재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바라보면 요 임재 속에 갈 수 있고, 예수 바라보면 요 음성이 들리고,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예. 주님의 사랑이 계속 부어지고 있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 여기 기뻐한다는 것은 예, 주님이 하시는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예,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이 마태복음 십칠 장 사건이 나중에 베드로가 이 베드로 후서를 쓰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베드로에게 이게 중요했어요, 안 중요했어요? 중요했지요. 그러므로 동일하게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이 사건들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예, 하나님께서 예, 특별히 이 세 제자들에게 경험시킨 이 은혜가 있듯이 우리들에게 경험시키는 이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은혜가 있어야 끝까지 이 베드로가 이제 이 사건을 나중에 베드로후서 성경을 기록하는데 쓰임받게 된 것처럼, 예, 이런 매일의 이 사건과 또 하나님의 보이심과 들려주심, 이것들이 예, 우리 삶에 계속 축적되고 경험되어서 예, 하나님의 이 계시의 온전한 통로가 이렇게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들도 오늘의 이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특별히 오늘 이 영광의 사건을 여러분에게도 경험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만 머물지 말고 이걸 봤기 때문에 이 영광을 안고 어디로 가느냐, 다시 산에 내려와서, 이 산은 뭐냐면 사명의 자리예요. 엄청난 고난이 기다리고 있고 이 속에는 죄와 죽음과 질병과 저주들이 있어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명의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영광을 안고 이 엄청난 예, 부활의 이 권능을 가지고 이 속에 들어가야 이 자리가 예, 승리의 자리가 되고 이 자리가 예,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가 이 영광의 자리요. 예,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통해서 예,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는 축복의 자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 제자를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오르신 주님, 그리고 그들 앞에서 친히 놀랍게 변형되시사 그 부활의 영광체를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영광 우리들에게 보여주셔서, 그리고 제자들이 그 길을 위해서 하나님 다시 내려오신 주님, 주님이 먼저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시고 그 따르는 제자들이 동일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 제자들을 훈련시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그 훈련 속에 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따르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제 제자에게 주셨던 이 은혜를 저희도 덧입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과 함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에만 반응하고 순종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음성에만 반응하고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떠나지 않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어떤 순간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이 음성에 반응하고 순종하여 주님 제자가 걷는 그 길, 주님이 걸어갔던 그 길을 주여 오늘도 걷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통해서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세 번 전심으로 부르고 간절함으로 기도합니다.